교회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2002년 평촌 새중앙교회에서 권사 임직을 받으셔서 그동안 교회를 섬겨오시다 2018년 9월 2일 우리 교회에 등록하셔서 함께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당회는 그동안 권사님께서 믿음과 섬김의 삶이 본이 되었음을 인정하고 앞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충성되이 섬겨주시기를 믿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함덕교회 운영규정 제38조 1항에 의거 권사님을 우리 교회 협동권사로 임명키로 결의하였습니다. 임명장 제2020-35호 박성숙. 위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협동권사로 임명합니다. 주 2020년 2월 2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함덕교회 당회장 정용식 목사.
아니, 기도하고 꽃다발 주실 때 자, 권사님도 앞으로 오세요. 같이 권사님, 박성 앞으로 오세요. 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새로운 일꾼들이, 직분자들이 많이 생겨날 수 있게끔 인도해 주시고 오늘 우리 박성숙 권사님 협동권사님으로 직분을 임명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고 임명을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워져 가기 위해서입니다. 초신자들을, 젖먹이 같은 신자들을 새롭게 올바로 세워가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 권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답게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게끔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바라보시는 아름다운 일들이 권사님을 통하여 많이 생겨날 수 있게끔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권사님을 통하여서 우리 초신자들, 새로운 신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가 권사님을 통하여 발견할 수 있게끔 인도하여 주시고 그 권사님의 기도와 권사님의 그 가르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결합되어지고 연결되어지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로 손에 손을 잡고 나아갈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다시 한번 더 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주께 예배하게 되리. 우리 직분 잘 감당해달라고 격려의 박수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권사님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